십일 번. 민영이와 소연이가 한 팀이 되어서 바구니에 공을 넣는데 미영이와 소연이가 공을 넣을 확률이 각각 칠분의 사와 사분의 삼이야. 공을 한 개라도 넣으면 승리하는데, 공을 한 개라도 넣으면 승리하는 게임인데 이 팀이 이길 확률을 구하라 이 얘기지. 자, 그러면 경우가 굉장히 여러 가지지. 어, 둘 중에 한 사람만 공을 넣어도 되고, 그러니까 이렇게 푸는 두 가지, 선생님이 두 가지 방법을 풀 테니까 잘 봐봐. 자, 민영이가 공을 넣을 수도 있잖아. 그치? 그 다음에 소연이는 공을 못 넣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민영이만 공을 못 넣고 소연이가 반대로 공을 넣을 수도 있어. 왜 그러냐면 둘 중에 한 사람만 공을 넣어도 승리한다고 했잖아. 그치? 이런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도 있는 거지. 그 다음에 둘 다 공을 동시에 넣을 수도 있다고. 이렇게. 됐어? 자, 그러면 민영이가 공을 넣을 확률은, 자, 이게 공을 넣을 확률이잖아. 그 여기 밑에다 한번 써볼게. 야, 이게 위에 게 공을 넣을 확률. 요게 민영이, 요게 소연이. 자, 공을 못 넣을 확률은 일에서 이걸 빼면 되겠지. 자, 칠분의 삼이고, 그 다음에 소연이가 못 넣을 확률은 사분의 일이 되겠지. 이렇게. 됐어? 자, 그래서 요것을 그냥 있는 그대로 곱하면 돼. 자, 민영이가 공을 넣을 확률 여기 있어. 칠분의 사. 그 다음에 소영이가 못 넣을 확률은 여기 있지, 밑에 있지? 자, 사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 약분하니까 얼마냐면 어, 칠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자, 그냥 써볼게. 이십팔분의 사. 약분하지 않고 그냥 쓸게. 자, 그 다음에 민영이가 못 넣을 확률은 어떻게 돼? 여기 밑에지. 칠분의 삼. 그 다음에 소영이가 넣을 확률은 위에 거니까 사분의 삼. 자, 그래서 이것도 역시 이십팔분의 구야. 약분하지 않은 이유는 여기 밑에가 이십팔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 확률을 전부 더해야 하거든. 그런데 이걸 약분하는 순간에 칠분의 일이 되면 다시 통분해야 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미리 그냥 약분하지 않은 거야. 자, 이해됐어? 자, 그 다음에 민영이도 넣고, 민영이도 넣고, 소영이도 넣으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칠분의 사 곱하기 사분의 삼이야. 그러면 이십팔분의 십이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요 경우를 전부 다 다 더하면 된다고. 자, 중요한 거야. 이 경우, 이 경우, 이 경우를 구해서 전부 다 더해야만 그 경우 확률이 나오는 거지. 자, 그러면 계산하면 어떻게 되지? 답은 이십팔분의 이십팔분의 사랑 구랑 더하니까 십삼에다가 십이를 더하니까 이십오 이렇게 되겠지.
됐어? 이게 정답인데 어, 선생님은 이렇게 풀어진 이유는 아, 이런 과정을 겪어서 이십팔분의 이십오라는 걸 보여주려고 그러는 거야. 그런데 실제로는 절대로 이렇게 구하지 않아. 왜 그러냐면, 자, 여기다 칸을 놔서 구해보자. 이거는 공이 한 개라도 넣으면 승리한다는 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적어도, 자, 적어도 한 개 이상 넣으면 승리한다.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자, 그럼 적어도라는 말이 나왔으면 항상 뭘로 푼다고 했어? 이거는 반대되는 사건을 구해서 일에서 빼기로 했지. 자, 그럼 이런 거잖아. 둘이 공을 던졌을 때 넣고 안 넣고 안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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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또 반대되는 상황이 뭔데? 민영이도 못 넣고 소영이도 못 넣고. 자, 그래서 이게 이길 확률을 구하라고 했지만 질 확률을 구할 수가 있어. 질 확률이라는 것은 두 명 다 못 넣는 경우잖아. 그래? 그럼 두 명 다 못 넣는 경우는 이 밑에 걸 두 개를 곱하면 되겠지. 자, 얼마가 되겠어? 이십팔분의 삼이 질 확률이야. 자, 그런데 전체 이길 확률과 질 확률을 더하면 항상 일이니까 일에서 이십팔분의 삼을 빼면 이십팔분의 이게 이십팔분의 이십팔이잖아. 그치? 이십팔에서 삼을 빼니까 이십오라는 확률, 요런 확률이 나오는 거지. 요런 확률이 나오는데 그 확률은 이 확률과 똑같은 거야. 이렇게. 맞아? 그러면 생각을 해봐. 어떤 게 더 편해? 누가 봐더라도 이게 더 편한 거지. 물론 이 문제를 보고 요렇게 풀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야만 풀 수 있는 거긴 하지만 어, 이렇게 이게 대부분 이렇게 풀어야 돼. 너무 많아, 이 경우가. 알겠지? 하지만 양쪽을 다 알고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야. 자, 이해됐지?